오늘은 전신 운동으로 reformer에서 준비했습니다. 두 다리는 무릎 꿇어서 shoulder rest 앞에 두시고 두 손은 네발기기 자세로 프레임 앞에 두셔서 준비할 거예요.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됐다고 생각하시고 호흡하면서 두 무릎을 접어서 carriage를 가슴 쪽으로 당겨오실 거예요. 두 무릎을 당겼을 때는 앞쪽 두 허벅지에 힘 들어오는 거 느껴주시고 복부를 수축해서 배꼽 납작하게 하늘 쪽으로 보내면서 운동 진행해 주세요. 허리는 바닥으로 떨어져 무너지지 않도록 날개뼈가 서로 멀어지게 계속 호흡하면서 동작 진행합니다. 다음은 왼쪽 shoulder rest 쪽으로 몸을 옮길 건데요. 오른쪽 무릎을 왼쪽 shoulder rest bar에 올려놓으시고 반대쪽 다리는 일직선으로 거울 쪽으로 쭉 펴서 발끝 포인트에서 준비할게요. 두 손 마찬가지로 나무 프레임 잡고 내 정수리부터 머리 발끝까지는 일직선이라고 생각하시고 호흡하면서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가면서 앞쪽 허벅지 힘 집중하면서 운동 진행할게요. 반대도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왼쪽 다리가 오른쪽 shoulder rest에 들어가고요. 네발기기 자세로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목 뒤에 주름 생기지 않도록 해서 반대쪽 다리 쭉 뻗어서 엉덩이와 허벅지 자극 느끼며 계속 고정 상태이고요. 호흡하면서 무릎 굽혀있는 다리 carriage 쭉 가슴 쪽으로 밀고 가서 복부도 꽉 수축해 주실 거예요. 이 동작을 진행하실 때 왼쪽 다리 무릎으로 carriage도 끌고 가면서 내 고관절을 접어주시는 것이지 내 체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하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reformer 옆으로 내려와서 우리 carriage에 다리 두고서 안쪽 스트레칭 진행할 거예요. 쭉 스트레칭 하면서 안쪽 다 풀어주시고 반대도 동일하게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트레칭 진행하기 전에 일단 두 다리 무릎을 쭉 펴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뺐을 때 살짝 오리궁뎅이 하는 느낌으로 다리 아래쪽과 안쪽이 늘어나는 거 느껴지신다면 여기서도 고통스러우신 분들은 스트레칭 여기까지만 해주시고요. 괜찮으신 분들만 carriage 밀어서 더 스트레칭 갑니다. 다음은 carriage 위에 long box 두고 천장 보고 그 위에 누워주실게요. 날개뼈가 박스 위쪽으로 살짝 나올 수 있게 누워주실 거고요. 깍지 껴서 머리 뒤에 손, 호흡하면서 상체 curl up해서 상복부 조여낼 거고요. 허리는 바닥으로 납작하게 누르는 느낌으로 tabletop 준비합니다.
호흡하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접은 다리 한쪽만 하늘 위로 올려낼 거예요. 계속 아랫다리는 움직이지 않게끔 장요근으로 버텨주시고 상체도 내려가지 않게 목에 힘쓰지 않도록 복부의 힘으로 버텨냅니다. 다리를 펴낼 때는 펴내는 다리의 앞쪽 허벅지의 힘도 자극을 느끼면서 진행해 주실게요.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두 손 다시 깍지 껴서 머리 뒤에 호흡하면서 머리부터 끌고 와 날개뼈 하각까지 떼서 상복부 꽉 조여냅니다. 두 다리는 tabletop 고정, 무릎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구십 도 고정 상태에서 내 고관절을 이용해서 두 다리를 바닥으로 콩 찍었다가 다시 구십 도 돌아오는 동작, 하복부에 자극이 많이 갈 거예요. 이번에는 편안하게 머리 풋바에 살포시 얹어두시고 두 손은 차려줍니다. 두 다리는 무릎 붙여서 하늘 위로 쭉 뻗어 발끝 포인이고요. 허리는 뜨이지 않게 계속 납작하게 imprinting 해주시고 호흡하면서 두 다리를 아래쪽으로 보냈다가 호흡하면서 다시 하늘 쪽으로 올라옵니다. 이때 내려가실 때 너무 많이 내려가셔서 허리가 꺾이시는 분들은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 내려가시고요. 다리가 하늘 위로 올라올 때도 꼬리뼈가 떨어지기 직전까지만 올라와 주세요. 그래도 나는 허리가 너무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 꼬리뼈 밑에 손목을 대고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두 무릎 접어서 가슴 쪽으로 안아주실 거예요. 우리 허리 쪽에 무리 가지 않도록 동그랗게 굴곡시켜서 풀어주실게요. 자, 이젠 다리 풀어서 헤드레스트에 두고 두 손은 머리 밑에 풋발을 잡을 거예요. 손등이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자, 팔꿈치는 지금은 완전히 열려져 있는 상태는 아니죠. 잡았을 때. 이때 어깨는 계속 끌어내려서 밑쪽에 힘이 줄 수 있도록, 하부 승모근 쪽에 힘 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팔꿈치는 바닥으로 쭉 늘려서 우리 가슴 근육까지 늘어내 보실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